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이렇게 두 명. 나이스. 하나 더. 나이스. 아, 잘하시네.
호! 아 진짜 개무서웠다. 와 이거
그냥 가요. 쏘시네. <laughs> 파이팅!
하나 기절이고.
오, 뭐야.
야, 이 양반 샷발.
핵인데?
와 미친 새끼.
나 어시종.
와 나 진짜 찐으로 놀랬어. 이 새끼 개변태야 얘. 아니 이거 빡게임 해야겠어. 진짜 애들이 내가 그지같이 뒤지니까 개무시하는 것 같은데. 와 템꼬라지 이거 아닌 것 같은데?
아래에 있어요.
발소리 잘 들으셔야 돼요. 저만 따라오세요. 여기도 하나 있다. 이 층으로 올라갔다. 이 건물에 있거든요? 이 번? 여기 창고에도 있다. 창고 양쪽에 있고. 와, 이 엠포 세 발 맞았는데 안 누워? 네, 창고 뒤에 있고. 옥상에 한 마리. 네, 던지던 애. 괜찮아요. 빡게임 해줄게요. 아, 이제 컨셉 그만해야겠어. 개빡친다. 저 따라와 보시겠어요? 저만 따라와요. 원래 남자친구가 여자친구가 자기 말 들을 때 좋아하는 거 아시죠? 그런 거랑 같은 거예요. Come here. 아니, 비웃음 뭐죠? 아니, 아, 잠깐만. 게임 못하겠네.
아니, 비웃은 게 아니라, 아, 재밌어서, 재밌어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Come here, come here.
오, 네.
아, 진짜, 진짜 개쌉 캐리 해줄게요. 일단 여기 끝난 것 같거든요? 얘가 그 마지막 한 팀이었고, 여기 한 팀 잡았고, 끝난 것 같아요. 조심, 조심, 조심.
아, 야! 대가리 깨졌. 왜 이렇게 잘하시는데?
아, 좀 반하, 아, 좀 반했, 아, 좀 반했어요?
오 일 됐다고 막.
오킬인데. 아니, 진짜 없겠지? Come here.
제가 한번 멍청하게 돌아다녀 볼까요?
아니요, 아니요. 제 옆에 딱 달라붙어 있어요. 그냥 저만 바라봐 주세요.
<laughs>
필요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요.
네.
아, 좀 섹시했다. 아니, 뭐예요? 그 비웃음?
아니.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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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.
얘네 잡고 갈게요. 뒤에서 올라오는 애들이거든요? 저기 앞까지 갔다. 앞쪽에 있다.
어이구. 저기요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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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얘 친구 아래에 있음. 여기 나무, 여기 나무, 나무. 나이스 컷. 과자 드세요?
아니요, 마이크.
아, 뽀드득 소리 나길래.
설사.
따라오세요, 일 번님. 제가 만약에 눕더라도 앞에 있는 애 쏘고 놓을 테니까 그 친구를 같이 쏴줘요.
네.
알겠죠?
네.
아니, 왜 안 누워? 아, 리얼 개짜증나네. 뒤에 하나 온다, 뒤에 하나 온다. 이쪽, 이쪽, 이쪽. 여기, 여기 뒤에.
아, 십 초.
다 끝. 우리 앞에도 있어요. 오른쪽 보고 있어봐요. 탄수급 해올게요. 아, 집에 애들이 너무 좋은데? 얘네 쏠 때 정신없을 때. 발소리 줄여요, 발소리 줄여요.
왼쪽에 그,
네, 왼쪽에 한 마리 있고 앞에도 바로 있어요. 엘컷. 내 쪽으로 와요, 내 쪽으로 와요.
어.
나 따라와요. 나만 보세요. 한눈 팔지 말아요. 바람 피면 안 돼요. 나만 봐요.
아니야. <laughs> 알았어요.
아... 아... 아쉽다.